성가 백이십 번.
우리 반송성당 성전 건립을 위한 대지 축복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반송본당은 설립한 지 이십삼 년 동안 나에게 집을 지어 바쳐 나의 이름을 빛낼 것이며 나는 그의 나라를 영원히 든든하게 다지리라는 하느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성전 건립을 위해 꾸준히 정성을 모아왔습니다. 이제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반송성전 반석 위에 새로운 성전을 높이 세우고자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지역 복음화를 위하여 첫 걸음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축복의 터전을 일구는 은총의 시간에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하여 참여합시다.
반송 본당 공동체 교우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는 반송 성당 성전을 다시 지어 하나님께 봉헌하기 위한 첫걸음을 시작합니다. 오늘 이 순간까지 반송 본당과 창원 지역의 여러 본당 공동체는 갖가지 방법으로 수고와 노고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성전이 이 지역 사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름다운 장소로 다시 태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이 성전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이 확산되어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서로를 사랑하고 생명을 나누며 친교와 증거, 봉사의 삶을 사는 공동체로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성전 공사를 위해서 수고하실 많은 분들을 위해서 미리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하느님의 풍요로운 축복을 기도드립니다. 기공식을 거행하는 저희로 하여금 얼마 후에는 당신 성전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마침내 천국에서 끝없이 당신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전을 신축하는 기공삽질이 있겠습니다. 기공삽질은 주교님을 비롯해서 이십 명이 저희 모두를 대표해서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삽은 사회자의 구령에, 구령에 따라서 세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삽하실 때에 교우 여러분들은 힘찬 박수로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준비해 주시고 세 삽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령을 붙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새 성전 기공식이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마침 성가는 성가대에서 특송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반송성당 대지 축복 예식 및 기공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축하연이 운수연수원 식당에서 개최되오니 참석하신 내빈 및 교우 여러분은 안내자의 안내를 받아서 운수연수원 식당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빵을 받아 먹어라. 이 잔을 받아 마셔라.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나의 사랑하는 아이야. 이 빵을 받아 먹어라. 이 잔을 받아 마셔라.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나의 사랑하는 아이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나와 함께 영원을 살리라. 하늘의 신비가 마음에 흐르고 흘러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리라.